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운엄마입니다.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원래 분양을 하던 분양아파트였지만 최근에 공매로 전환이 되었고요. 분양 마진 뺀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금액을 내렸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실입주금 삼천만 원이면 나머지 대출이 나오고요. 일 호선 소사역 도보 삼 분 걸리는 역세권 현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왼쪽으로 신발장 문 세 칸 준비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은 베이지 톤으로 이쁘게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일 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여기 일 번 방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는데요. 옆쪽으로 붙박이장 십이 자 이상 놓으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여기 방은 특히 옷이 많거나 짐이 많으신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는 거실도 크게 잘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선 티비 자리 벽은 이렇게 세로로 긴 그레이 타일을 넣으셨기 때문에 조금 더 벽이 커 보이는 효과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는 소파를 육 인용까지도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앞쪽에 이렇게 테이블 배치하셔도 이동 동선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메인등 역할을 하는 실링팬과 라인등, 매립등이 곳곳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환기창은 베란다 공간으로도 이어져 있고요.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거실 옆에 이어진 베란다 공간입니다. 따로 자녀분들 방을 통해서 아닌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부님들 너무나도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 안쪽에 수전도 설치되어 있고 또한 개방감 좋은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주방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주방 공간도 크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따로 식탁 자리를 놓으실 수 있게 자리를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다 식탁 놓으셔서 우리 가족분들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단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드 밥솥 자리도 들어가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로 준비되어 있고 조리대 넉넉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자리 위쪽으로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어서 주방의 환기 걱정도 덜 하실 것 같고요. 또한 여기 환기창은 거실 환기창과 마주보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마창 효과까지 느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은 메인 욕실과 이 번 방, 안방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메인 욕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 메인 욕실 정 사이즈로 크기 잘 나와 있고요. 제일 안쪽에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쪽은 건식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이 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여기 이 번 방도 방 크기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분 방으로도 사용 가능하시겠고요. 자녀분들이 많지 않으시다면 여기 방 옷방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마지막으로 안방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부부침대 놓으셔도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시겠고요. 여기는 부부욕실 들어가시는 공간에 따로 파우더룸 놓을 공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다 파우더룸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에서도 베란다 공간 나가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 베란다 공간에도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 아니면 추가적인 짐 정리하시는 창고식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에도 이렇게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 부부욕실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은 살짝 아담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래도 세면대 쪽으로 샤워 시설을 빼주셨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도 가능하시고, 또한 부부욕실에는 거울 수납장 옆으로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